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아, 이렇게 무더위를 식혀줄 만큼 잎이 너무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좋은. 얼마 전에 이거 아니었, 이거였나? <laughs> 아, 저거였구나. 음, 아, 정말 이렇게 푸짐하게 <laughs> 자연이 그냥 집에서도 이렇게 자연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접골목 <laughs> 이게 단풍나무는 많이 자랐고요. 접골목은 죽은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새싹이 <laughs> 나가지고 <laughs> 재미 그런 때 깜짝 놀라기도 하고 재미도 있고. 또, 참, 이 국산 바나나가 잘 보여질까요? 오늘 어떻게 해야지 잘 보여? 아, 이거는 이렇게 낱낱이 달려가지고 별로 안 예쁜데 저쪽에 두 송이는 진짜 바나나처럼 보여지시지 않나요? 진짜 바나나처럼. 그러니까 어느샌지 모르게 이렇게 자라가지고 <laughs> 니네 시원하고 좋겠다. 그늘 밑에 이렇게 닥지부에 이렇게. 그러니까 조금 뭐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꽁꽁아, 오늘은 우리 꽁꽁이 좀 보여 드릴까요? 꽁꽁아, 여기 봐. 아, 우리 예쁜 꽁꽁이. 이거는 적하수오 넝쿨 아래서. 그러니까 알았어, 씩씩이 너는 저쪽으로 가. 그러니까 불쌍하게 보는 분도 계시지만 나름 저희는 또 정성을 다해서 키우다 보니 정이 들어가지고요. 제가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는 가만히 있어요. 근데 이제 몇 년 되다 보니까 손님들이 오셔갖고 꽁이네 하고 바짝 들여다보면 그러니까 천정으로 날라서 이렇게 머리 부분을 지찌니까 머리가 조금 안 예뻐졌어요. 정말 예쁜 우리 꽁인데. 꽁꽁이 아이고 이뻐라. 꽁꽁이 오늘 와 포즈가 최고입니다. 꽁꽁아 어디. 오, 아이고 꼬랑지도 한 바퀴. 어우 멋져요 우리 꽁꽁이. 알았어 씩씩이 너도 알았어. 아유 씩씩이. <laughs> 알 됐어 이제 니네는. 아, 그리고 우리 천년초가 꽃이 막 어우. 아, 미선나무는 이렇게 그러니까 아우 미선나무 뒤로 천년초 꽃이 그냥 아이고 이거 이렇게 꽃은 이렇게나 예쁜데 가시가요 얘는. 와, 이 꽃 좀 보세요. 아이고 너무 예쁩니다. 지구 요쪽에는 졌네요. 그러니까는 이 아우 어떻게 이렇게 꽃이 정말 예뻐요. 아유. 그러니까 이 꽃 지고 조금 지나고 나면 이게 지금 이게 허연한 게 이게 그러니까 상사화? 그거 줄기인데 그래도 이 틈에서 또 이제 초가을이 되면 상사화 꽃대가 쫙 올라와 가지고 또 꽃을 보여주죠. 그러니까 다 약간 조금 그러니까 빡빡한 느낌이 들지만 그래도 다 자기들이 이렇게 살아갈 길을 자기들 또 나름 또 이렇게 비집고 나온다고 할까요? 아우 세상에 이렇게 예쁜데요. 아우, 아 우리 아 여기는 저기는 좀 덜 빨간한데 이 아유 이렇게 그러니까 어성초가 이 종류가 좀 저희 거는 좀 특색이 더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. 그러니까 대부분 저 녹색이 주인데 저희 집에는 이렇게 붉은색이 많이, 그래서 예쁜 거죠 더. 그러니까 밝은 느낌. 아, <laughs> 얘네는 최근에 심어가지고 수국은 언제 커서 꽃이 필까요? 이제 그러는가 하면은 또 어느 날인가 또 싹, 아, 여기도 어성초가 원래는 <laughs> 여기였는데 자리가 저쪽에다 제가 하나 두 개 옮겼는데 그냥 몇 년 됐죠. 몇 년 되다 보니까 그렇게. 아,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가 너무 아직도 가물어가지고 뭐 특별히 여기는 상추꽃? <laughs> 상추도 꽃처럼 물을 아침 저녁으로 줘가지고 막 이렇게 감자는 이제 캘 때가 돼가지고 이거는 제가 심은 호박이고요. 왕토마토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심지 않은 호박이 더 이렇게 푸짐 해가지고 이렇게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먹고 찌끄러기 뭐 이렇게 호박속 같은 거 이렇게 그냥 또 활용할 때도 있지만 조금 안 좋은 부분 여기다 갖다 버렸는데 이렇게 이 말 그대로 거름탕 밑에서 자기들이 지금 뭐 여기 별거 다 있습니다. 이 쌀잎이 대쌀이, 이거는 토마토, 뭐 차조기, 깻잎, 뭐 그냥 <laughs> 여기만 해도 진짜 몇 가지가 지금 자라고 있네요. 그러니까 호박이 정식으로 심은 것보다 얘네가 더 푸짐하고, 그러니까 오이도 제가 오이모를 여기다 붓다가 부고 씨가 남아갖고 화분에다 꼽았나 본데 화분에 있는 오이가 지금 더 푸짐하고요. 어떻게 막 <laughs> 저희 집 가지는 아직 이제 꽃이 저거 꽃 피고 꽃이 이제 맺고, 제가 이거 이렇게 가물은데도 세상에 이렇게 이게 강낭콩이라는 건데 저 강낭콩은 잘 안 심는데 아랫집 형님이 해마다 조금씩 이렇게 우리 안 심는 거 알고 이렇게 맛보라고 주셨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작년에는 이렇게 좀 마른 거를 섞여 있길래 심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아유, 약간 이렇게 콩이 땅에 <laughs> 스쳐가지고요. <laughs> 아유, 어떻게 이렇게 말 그대로 그냥 땅에 박혀 있는 콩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까요? <laughs> 아우, 너무 더운 낮인데요. 그래도 저기에 딸기가 있어가지고 딸기 냄새가 막 나는데 이제 저거 따서 닭들 줘야 되겠습니다. 이거는 깨끗하지가 않고 그냥 이렇게 막, 그러니까 노지에다 막 키운 거라 닭들을 주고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